요즘 취업을 못하는 젊은이들이 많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더 엄밀히 파보면 굳이 못한다는 게 아니라 안한다 라는 게 맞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일을 안 하려고 그런다는데 엄밀히 따져보면 틀린 말도 아닙니다. 당장의 대한민국에서 어떤 허드렛 일이라도 하건 노가다를 뛰건 배달을 하건 몸으로 때우건 최소, 최소 기준으로 잡아서 이백만 원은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무조건 벌 수 있습니다. 힘들고 굳은 일은 안 하려고 한다고요. 근성이 부족하다고요. 그런 것이 바로 기성세대가 젊은 세대에게 말하는 흔한 핀잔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결론을 끝맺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깊숙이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취업하여 경제활동하기를 거부하고 있는 젊은 인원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동의합니다. 그런데 그 젊은이들이 일하기 싫어한다고 해서 나쁜 현상, 게으르다 이런 식으로 욕할 수 있을까요? 사실 젊은이들이 하는 행위가 사실은 지극히 맞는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명확해졌거든요. 여기저기에서 박탈감을 느낄 만한 요소들은 항상 잔재하고 있지. 어릴 때에 어른들이 멋모르는 소리로 공부만 하면 인생 다 잘 풀린다고 하고 연예인들 이런 사람들은 인생이 망할 거다, 결국에 잘 안 풀릴 거다 이런 식으로 세뇌를 걸었는데 막상 나이를 먹고 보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거든요. 공부만 정석이라고 믿고 따르고 회사에 취업하는 것이 정석이라고 믿고 따르고 대학 좋은 곳 가는 것이 정석이라고 믿고 따르고 그렇게 숱한 기성세대가 하는 헛소리들 몇 년 동안 따라가다가 어느 순간 주위를 둘러보니 뭐 참 이상한 양아치 같은 유튜버들, 연예인들 하나같이 한때는 나는 공부 못 빠지게 할 동안 쟤네는 근시안적이고 시야가 좁아서 결국에는 쟤네는 망할 거고 내가 성공할 거라고 어떻게든 자기암시와 자기위로를 했었는데 어느 순간 정신 차리고 주변을 돌아보니까 알고 보니 그런 부류에 잘 놀고 어찌 보면 게으르고 얌체 같은 그런 사람들이 훨씬 잘 사는 거죠. 디지털 노마드, 유튜버, 연예인 등 정석이 아닌 길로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둬서 젊은이를 둘러싸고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하는 지뢰가 여기저기 천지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젊은이들 된 시각에 그렇다고 해서 그냥 월급쟁이로 만족한다. 이것도 그냥 싫은 거죠. 백날 월급 모아봐야 뭐합니까? 일반 직장인이 생활비 다 쓰고 나머지 저금해서 억 근처에나 갈 수 있나요? 다른 사람들 다 그렇게 살아. 이런 문장도 다른 사람들도 다 노예니까 나도 노예해도 된다. 결국은 이따위 식의 주장입니다. 지금도 근 삼에서 사 년 전에도 코인으로 대박난 젊은이들 취재하는 그런 열풍도 있지 않았나요? 유튜버, 일 년간 인생 세탁해버린 코인 청년 부자, 연예인 등. 그렇게 정석의 길을 묵묵히 닦는 자기가 맞는 거라고 깊게 믿었건만 뚜껑 까보니 하나부터 열까지 기성세대들이 하던 말들은 도무지 맞는 말이 하나 없는 개소리였던 겁니다. 그리고 단순히 상대적 박탈감의 문제이것이 아니라 결국에 월급쟁이로 아무리 빌어먹어봐야 자기들 인생은 평생 변하지 않고 노예로 쓰인다는 걸 이제 이 젊은 세대들은 너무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월급쟁이, 작게는 이백만 원에서 크게는 오백만 원까지 신입사원들 기준으로 월 몇백만 원 차이로 자기들끼리 서열 나누고 지지고 볶고 해봐야 결국에는 내 집 마련하기 힘들고 결국에는 생각한 것만큼 안 되고 결국에는 인생 역전도 뭣도 아니라는 걸 이제는 깨달았다는 겁니다.
더 이상 기성세대의 그 기준처럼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세대가 아니라는 거죠. 단순히 현실이 그런 것만 깨달아버린 게 아닙니다. 현대 젊은 세대들이 어떤 세대들입니까? 뭐라고 취업해라 이래라 강요하는 기성세대들, 그 사람들은 막말로 그냥 어릴 때 맛난 것만 먹고 배불러 먹고 그러면 만족하는 그런 세대였지만 지금 세대는 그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영화부터 시작해서 모든 컨텐츠가 내가 무조건 주인공이 되어야 하는 최소한의 요구사항이 그런 바로 그런 세대입니다. 한마디로 꿈이 작지 않다는 거고 욕구가 작지 않다는 거고 욕구가 작을 바에는 그냥 자살해버리겠다, 취업 안 해버리겠다, 백수해버리겠다 라고 하는 게 바로 신세대들입니다. 애초에 살아온 시대와 배경이 다른데 아무리 여기에다 대고 근성이 어째니 저째니 반평생 실컷 노예로 살아온 기성세대들이 지 잘난 훈수 늘어나봐야 젊은 세대들에게는 하나도 귀에 안 박히고 역으로 뒤에서 욕만 처먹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시대가 갈수록 사람 개개인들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바보가 아니에요. 기술을 배워서 어쩌고 열심히 해서 어쩌고 이런 것들 전부 거짓말에 헛소리이고 그냥 회사의 소비품인 톱니바퀴라는 것 젊은 사람들이 뻔히 압니다. 그래서 취업을 한 해만에 그딴 말 깐끄리 개무시하려고 그러는 거죠. 이것을 어떤 요인으로 기인한 현상으로 받아들여야지 처음부터 끝까지 열정이 없니 노력을 안하니 이따위 식으로 다그치면 그냥 꼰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엄밀히 하나하나 따져봐서 젊은이들의 이런 태도가 틀린 것도 아닙니다. 노예가 아니라 인간처럼만 살고 싶다고 하는데 이게 많은 것을 바라는 건가요? 어쩌면 정말 우스꽝스럽게도 그냥 정석의 길로 가라고 개소리 훈수 두지 말고 그대로 놔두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정석의 길로 가면 오히려 그것이 잘못된 길이고 여러가지 옆에 있는 샛길로 빠지는 것이 더 똑똑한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꼭 성공이나 실패를 떠나서 한번 태어난 인생을 평생 남 밑에서 소비재처럼 노예처럼 일만 하다가 죽으라고 하는 현실을 직시하게 된 세대가 지금 세대인데 신념적으로도 철학적으로도 이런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이라는 말입니까? 설령 반항기가 있다고 한들 젊은 세대들이 틀린 게 아닙니다. 오히려 반평생 노예처럼 남한테 이용당하고 회사로부터 소비되고 버려지고 아직까지도 자기가 속은지도 모르고 눈 가리고 아웅하며 젊은 세대한테도 똑같은 방식으로 살으라고 강요하는 기성세대 꼰대들이 훨씬 불쌍한 겁니다. 그리고 요즘 사회는 이제 누가 되었던 간에 본인 스스로에게 훨씬 더 솔직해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사는 인생을 고귀하게 여기고 돈 많이 벌고 싶으면 돈 벌고 싶다. 특별해지고 싶으면 특별해지고 싶다. 차라리 노예처럼 살 바에는 아예 때려칠 거다. 그냥 백수한다. 그게 왜 죄입니까? 왜 금수저 흙수저론 운운하면서 선천적으로 자기 의지랑 상관없이 태어난 삶 그 자체로 나머지 삶도 그렇게 전적으로 컨트롤이 불가능한 울타리 안에 사는 게 맞는 거라고 본인의 감정조차 속이려 하나요? 사실상 본인도 이게 아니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면서도 이렇게 끝까지 자기 자신한테 백 퍼센트 솔직해지는 것이 가장 맞는 것입니다. 괜히 어설프게 얼렁뚱땅 이도저도 아니게 남들 눈치 보면서 휩쓸려 다니고 그런 방식이 오히려 망하는 인생의 정석입니다.
모든 것의 결론이 어찌 되건 간에 자기 자신에게 전적으로 솔직해지는 것이 가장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 끝에는 실패가 되던 성공이 되던 비참하던 간에 어찌되었건 간에 무조건 자기 자신에게 솔직한 것이 바로 맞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취업이 안 되는 게 근성이 없는 젊은이들 탓이다 어쩌고 저쩌고 헛소리 개소리로 서로 왈가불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솔직한 사람은 이 시대에서 어떻게든 그것에 맞는 방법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